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피스네트워크, 피스네트워크 코인입니다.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자, 아무래도 일단 요 근래 이렇게 아시겠지만 제대로 한번 펌핑이 있었을 때 타이밍을 제때 못 잡으셨던 분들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연락을 주셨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신속하게 알려드리려고 꽤나 노력을 했었고요. 가장 중요한 건 피스네트워크 관련해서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차트를 공부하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 지나간 시간에 이 상하, 상하 파동으로 어느 정도 미래를 예측할 수 있듯이 아무래도 차트 관련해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한데요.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것, 이렇게 글로벌 이 세력들은 이십사 시간, 이십사 시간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굉장히 이제 바쁘게 움직일 때가 있다는 거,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움직임을 파악하면은 이제 조금 있다가 한국에 있을, 한국 거래소에서 있을 만한 움직임에 대해서 파악을 할 수도 있다는 것, 이 부분에 대해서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를 저희 회사에서는 이렇게 이 펌핑을 언제 하는지, 그리고 가격대를 어떻게 만들어서 어떤 흐름으로 일정을 잡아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늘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. 공일공 이육구공 오오이 번으로 문자 일 보내주시는 분들께, 자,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요, 절대 후회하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. 불안한 마음을 해소드리고자 저희가 이 어렵게 얻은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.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니라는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자, 일단은 홀더분들 혼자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요. 자, 이 더운 날씨에 혼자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 꼭 좋은 조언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